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네이버, 원준, 우듬지팜, 삼성 이엔에이 네 종목 집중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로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이버, 어, 뭐, 물론 이제, 어, 두나무 인수하고, 그 다음에 두나무에서 또 무슨 또, 뭐 해킹 있었던 거 이런 것도 있었지만은, 저 이제 그것보다는 이제 향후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도 한 번씩 이제 관심을 가질 될 때다 보시면 됐습니다. 뭐 두나무 인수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실적이 그렇게 엄청나게 크게 대박이다 이런 건 아니죠. 물론 이제 그게 이제 향후 뭐 미래 먹거리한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일단 그거는 이제, 에, 뭐 재료가 소멸됐다 보시면 되겠고, 저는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를 음, 통해서 전반적으로 향후 실적 성장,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고 이제 씨이에스가 연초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모멘텀도 한 번씩 체크해 볼 만한 유치한 점 투자 참고하시고요. 자, 주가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고점에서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지금 하락 추세를 에, 상승한 상태에서 상승 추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서 최근에 보면 이렇게 고점, 이제 하락 추세를 돌파 시도했었고 저점 이렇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삼각수렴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매물대는 대략적으로 이십사만 원에서 이십육만 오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십사만 원부터 이십육만 오천 원 구간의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이 매물대에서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이랑 쉽게 말하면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면서 이 매물대를 돌파해야만이 매물대를 막고 반락하지 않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육만 오천 원을 장중은 의미가 없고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 여부 체크하시고 그 당시에 거래량, 대량 거래량 수반돼야 됩니다. 대량 거래 수반이 되면 믿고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 삼십만 원을 try 해볼 수 있겠지만은 혹시라도 이십육만 오천 원을 장중에 장대 양봉으로 돌파했을 때 만일 거기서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았다 그러면서 거기서부터 윗꼬리 달고 슬금슬금 슬금슬금 그 다음에 윗꼬리 달기 시작한다. 그러면 차익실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현재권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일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이십사만 구천오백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일 차 저항대 이십육만 원, 그 위에 이십칠만 원과 예, 이십구만 원이 됐습니다. 이십구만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권 지지대 같은 경우는 지지대 이십사만 원, 그 밑에 이십삼만 원, 이십이만 원, 이십만 원, 십팔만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현재 삼각수렴 구간이기 때문에 위로든 밑으로든 방향만 설정되면 그 방향으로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위치, 방향 어느 쪽 위로든지 밑으로든지 방향 설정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두 번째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자, 원주이 되겠습니다.
자, 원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삼성전기 관련된 모멘텀이 한 번씩 나올 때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도 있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저 기술적으로 주가 보시면 첫 번째 바닥, 최근에 두 번째 바닥, 쌍바닥을 형성한 상태에서 머리 만들고 왼쪽 어깨를 만들었습니다. 최근에 눌림목 나오면서 오른쪽 어깨까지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오십이 주 신고가가 만 이천 원대에서 최근에 칠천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거의 뭐 반토막 가까이 나는 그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조정 났습니다. 이렇게 낙폭 과대 위치에서 현재 쌍바닥을 확인한 상태에서 역헤드 숄더 패턴을 만들었기 때문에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과 노럴만 이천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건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강보합 마감하면서 팔천백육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일 차 저항대는 팔천육백 원, 그 위에 구천삼백 원, 만 원, 만 천 원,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만 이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칠천오백 원, 그 밑에 칠천 원과 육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우듬지팜이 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스마트팜 관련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 되겠죠. 예, 사우디 스마트 시티 관련돼 가지고 할 때 어떻습니까? 거기서 예를 들면 뭐 석유화학 중심으로 무슨 발전사업 그러면은 상당히 이상하겠죠. 그래서 사우디 같은 데서도 현재 상당히 스마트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예의주시하시고 현재 뭐 호주라든지 아니면 동남아라든지 중동이라든지 남미 쪽에서도 계속 스마트팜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 관련된 모멘텀 있다는 점 투자 참고하시고요. 현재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강보합 마감하면서 현재 천오백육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일 차 저항대 천칠백 원, 그 위에 천팔백 원과 이천 원, 이천백 원, 이천사백 원 됐습니다. 이천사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지지대 천오백 원, 그 밑에 천삼백 원과 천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종목이 되겠습니다. 삼성 이엔에이입니다. 자, 구삼형의 삼성 엔진이 되겠죠. 자, 주가 보시면 이렇게 강하게 상승했다가 현재 눌림목에 위치한 상태였습니다. 현재 일 차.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차, 이 앞에 상승했을 때 어쩌죠? 야, 이 저점에서, 야, 저점에서 올라오구나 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 눌림목 나오니까 여기서 차익 실현하지 하고 빠져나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대략적으로 이만 원대 되겠습니다. 이만 원대, 에, 만 육천 원대에서 이만 원대 올라오니까, 어, 주가 많이 올랐네. 어, 차익 실현 물량 나오면서 눌림목 나왔죠. 그 다음에 또 올라가니까 대략적으로 이만 삼천 원대 있습니다. 이만 삼천 원대니까 어, 역시 고점이네. 눌림목 나왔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어떻습니까? 대략적으로 이만 육천 원대 있습니다. 이만 육천 원 찍고, 어, 눌림목 나오네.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다시, 에, 대략적으로 삼만 원 됐습니다. 삼만 원 다음에 눌림목 나왔습니다. 어, 그렇지 라고 했다 다시 또 삼만 칠백오십 원 오십이 신고가 찍고 나서 또 눌림목 나옵니다.
그래서 물론 지금 바닥권이 아니기 때문에 멀리 보고 투자하는 관점이라보다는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접근해 볼 만한 이슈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상승한 다음에 이렇게 현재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박스권은 대략적으로 이만 오천 원부터 현재 이만 구천 원대, 삼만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오천 원부터 삼만 원 구간에 현재 박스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 오천 원 부근 온다. 지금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이니까 지금과 나쁘지 않습니다. 박스권 트레이딩하는 방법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네이버입니다. 오늘 이십사만 구천오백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 기관이 한대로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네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이십오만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영업이익이 삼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요. 종합 재무 상태는 튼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모멘텀은 네이버 클라우드의 정부 혁신 박람회 관련된 에, 내용에서 정부 에이엑스, 즉 에, 전환, 에, 정부 대전환 관련된 사례를 공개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웍스와 클로바 케어콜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모멘텀도 있기 때문에 향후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고 연초에 있는 씨이에스 관련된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두나무 인수를 통해서 사업 시너지 효과도 한 번씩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는 차트 추세는 사십육 점 팔이기 때문에 괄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사십이 점 육이기 때문에 괄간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가는 이십칠만 원과 이십구만 원이고 제가 다른 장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이십이만 원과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원중이 되겠습니다. 오늘 팔천백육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현대라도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팔천삼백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영업이익 백육십구 퍼센트 상당히 큰 폭의 실적 성장이 있었고 종합 재무 상태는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렸다는 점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요 모멘텀은 신재생 공급 의무화 제도를 확대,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확대와 그 다음에 글로벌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증가에 따른 성장 모멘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그리고 이차전지는 전기차와 함께 더불어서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이에스에스 관련된 사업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삼성전기 관련된 모멘텀 나올 때 한 번씩 움직이는 종목에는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는 차트 추세는 사십삼 점 사이기 때문에 괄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사십팔 점 삼이기 때문에 괄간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가는 구천삼백 원과 만 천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칠천 원과 오천오백 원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우듬지팜입니다. 오늘 천오백육십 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수급적으로는 현재 외국인 현대라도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천오백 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영업이익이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종합 재무 상태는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고요. 주요 모멘텀은 라오스의 스마트팜 조성 관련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생태계 전통농업, 기존의 생태계 전통농업을 현재 수출 주도형 현대농업으로 탈바꿈한다. 그래서 현재 동사 관련된 모멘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추세론 차트 추세는 사십사 점 이이기 때문에 관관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사십삼 점 오이기 때문에 관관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네요. 목표가는 천팔백 원과 이천백 원이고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천삼백 원과 천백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종목 삼성 이엔에이 구삼영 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오늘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에 따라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이만 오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소폭 감소한 영업이익 냈었고 종합재무 상태는 튼튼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삼성그룹이기 때문에 그룹 자체적으로 해결할 가능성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주요 모멘텀은 동사가 삼성그룹사인 삼성바이오로직스 포함해가지고 삼성그룹사에서 현재 수주를 계속 받고 있는 상태에서 비화공에 대한 수주, 삼성바이오로직스 육공장에 대한 비화공 수주 모멘텀도 있고, 더불어서 향후 카타르와 사우디, 인도네시아 관련된 추가 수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는 차트 추세는 사십팔 점 사이기 때문에 관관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오십칠 점 영이기 때문에 관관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가는 이만 팔천 원과 삼만 원이 되겠고, 제가 다른 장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이만 삼천 원과 이만 오백 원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이버, 원준, 우듬지팜, 삼성, 이엔에이 네 종목 집중 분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